2025년 4월 28일 월요일 소띠 운세. 내일 소띠에게는 정유일의 기운이 흐르는 하루로 조금 더 신중하게 모든 일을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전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섣부른 판단을 피하고 모든 상황을 차분히 관찰하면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금전적으로는 불필요한 지출을 삼가고 현명한 소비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실수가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급하게 행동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후에는 조금 더 유연한 사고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일이 예상대로 풀리지 않더라도 여유를 가지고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회적인 자리에서의 갈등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지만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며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면에서는 상대방의 감정을 충분히 이해하려는 태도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의 진지한 대화나 의견 교환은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선택하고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는 것이 결국 더 큰 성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